아직 잠에서 덜 깬 듯 구름 이불을 살포시 덮고 있는 이른 아침 일찍 집에서 나와 땡깡이는 도시로 나들이를 나갑니다. 주변의 큰 도시로는 인스부르크가 있는데 땡깡이네 동네에서 삼십 분 정도 오비비 열차를 타고 가면 도착합니다. 어? 저기 열차가 오네요. 특별한 지정석이 있는 게 아니라 아무데나 앉으면 됩니다. 스케이트보드 타기 딱 좋을 것 같은 란트하우스 광장을 지나서 조금 걷다 보면 개선문이 나옵니다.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건축물을 바리게이트를 치고 독립된 공간으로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도 차도 지나다닐 수 있게 해놓으니 마치 과거의 도시와 현대의 도시가 공존하는 오묘함을 줍니다. 개선문을 지나 마리아 테레이자 거리를 따라서 걷다 보면 핑크핑크한 서버처치를 볼 수 있습니다. 매번 지나다니면서 한번 들어가 봐야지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가보지 못했네요. 인스부르크의 구시가지는 충분히 걸어 다녀도 될 정도로 작습니다. 오늘은 다른 때보다 사람이 많습니다. 땡깡이가 독일어 수업 때문에 유월까지 한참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때는 코로나 때문인지 사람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휴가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네요. 인스부르크가 한참 붐비는 크리스마스 시즌 때보다도 사람이 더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거리에 사람들이 많은데 마스크 쓴 사람은 많이 보이지 않죠? 원래 오스트리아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마스크나 히잡으로 얼굴을 가리는 것이 불법인 국가예요. 그런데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특별 법안을 발의하여 지난 사월 초순쯤에 마스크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딱 써야 하는 장소를 제외하고는 마스크 착용에 있어 자유롭습니다. 아, 오늘은 날을 잘못 잡은 걸까요? 황금지붕 근처에서 여유있게 책 한 권 읽고 공부하면서 차 한잔하는 여유를 부리려고 했는데 광장 전체가 보수공사 중이네요. 김 빠지는 하루가 되지 않기 위해서 오랜만에 인간 산책을 해야겠어요. 형형색색 예쁜 집들이 보입니다. 인스부르크를 검색하면 마치 랜드마크처럼 나오는데 그냥 예쁜 집들일 뿐이에요.
구시가지는 아직도 감성이 터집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식당과 카페들이 문을 닫았지만 분위기만큼은 그대로입니다. 오랜만에 나들이라 그런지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다 보니 시간이 가는 줄도 몰랐어요. 공부도 책 한 도시도 읽지는 못했지만 원래 목표였던 여유는 충분히 즐기고 다녔지요. 이 기분 그대로 맥주 한 잔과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